같진 않은데 내 생각에. 자, 일단은 이로치 포켓몬 뽑고 싶은 거 좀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이브이도 이로치가 있어요. 일, 일단 어, 갸라도스 이브이즈 <laughs> 이브이즈가 있어. 파이리도 좀 갖고 싶긴 한데 어, 리자몽 간지나긴 하네. 음, 리자몽 요 정도? 아, 포니타, 포니타, 포니타. 어, 포니타. 이로치 포니타. 요 중에서 뽑자. 어, 그럼 포니타는 가지고 있으니까 갸라도스도 뭔가 좀 별로고 이브이로 갑시다. 오케이, 이브이로 갑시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브이로 가, 이브이로 가. 어, 됐다. 이로치. 아이씨. 어, 이제까지네. 까진다. 그래요. <coughs> 애기님이 네 시까지 꼭 하라 그래가지고 일단 밥부터 시킬게요. 하고, 어, 그 많이 이십오 분째 까고 있습니다. 저기 time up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근데 나 지금 배가 너무 아파. 화장실 좀 가도 되나? 뿅. 없으면 어? 바로 앞에서 까진다고 여기서 알 받았는데 뭔가 느낌 좋다.
<clears throat> 옮기고 정리할 거 좀 정리해야 돼요 지금. 갑자기 좀 불안하다. 방송 터질까봐 혹시나. 음. 솔직히 운이라고 이천이십 년 운세 테스트 뒤늦게, 뒤늦은 운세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내가 오늘 그래도 <laughs> 방송 켜기 전에 좋은 꿈 꿨거든요, 되게.
예, 이런 족같.
와, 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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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시간 오십사 분 삼십 초 만에 떴다! 와, 와, 아이고, 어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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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받쳐줄게, 받쳐줄게. 어이구, 떨어지면 안 돼, 떨어지면 안 돼. 아이, 귀엽다. 아이, 귀엽다. 우쭈쭈, 우쭈쭈. 어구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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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어구. 콜라 몰래? 콜라? 콜라 줄까? 어, 콜라, 콜라, 콜라. 아, 아. 오구 잘 먹네. 오구 잘 먹네. 천삼백육십오분의 일 확률이라고요? 와, 대박이다. 진짜요? 아니, 나, 나 도감작도 안 했는데, 와. 많이 많이 뽑아놔야 되는데, 유튜브 또 시작하려면 이거 한 시간 오십이 분 만에 이거 너무, 너무 간편하게 뽑아버렸어. 음. 아, 아, 너무 빨리 뽑아버렸다. 아, 뭐 쉽네요. 면 별거 아니네. 어, 그래요, 뭐 별거 아니네요. 음, 뭐, 어, 뭐, 한 마리 더 뽑아, 더 뽑을까요? 어떻게? 어, 아니, 원하시면 뽑을게요. 어. 음.